네, 반갑습니다. 이번 종목은 어, 하나투어입니다. 하나투어는 어제 거래대금이 좀 많이 발생하면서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, 사모펀드까지 수급이 좀 좋게 잡혀있는 모습인데요. 아무래도 이런 요즘에 관광 관련해서 어, 투자가 다시 한 번 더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제 모아간다는 그런 매매보다는 당일 추세가 확실하게 잡히는 모습이 보인다면 그때 매매를 참여하는 것이 좋겠고요. 선긋기는 간단하게 이 정도로 잡히는 것 같습니다. 손절 가격대는 이 정도로 잡아두시고 장 참여는 최대한 이 구간에서 네, 첫 번째 타점으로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. 목표, 목, 목표 가격대는 아직까지는 확정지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때 당시에 거래가 좀 발생하려고 했던 추세가 좀 이어져서 내일도 좋은 상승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만약 보유 중인 분들이 계신다면 어, 이제 단기적으로 파동을 봤을 때 이게 빠지면 네, 한 번 더 음봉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 기억해 두시고 잘 매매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하락하는 물량은 절대 받지 않는 그런 투자가 되셨으면 좋겠고, 최대한 좀 더 길게 본다면 그래도 팔만 오천 원대 뭐 이 구간대까지는 이탈이, 이탈할 경우 과감하게 조금 버리는 그런 매매도 네, 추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